안녕하세요, 라일라입니다. 오늘은 하루 동안 굳어 있었던 골반과 고관절, 엉덩이 주변을 부드럽게 풀어주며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만큼은 내 몸의 흐름을 느끼며 편안하게 무리 없이 함께 해주세요. 준비되셨다면 매트 위에서 앉은 자세로 시작하겠습니다. 엉덩이뼈 골고루 바닥에 내려놓고 몸을 한쪽으로 돌리면서 골반과 허리를 풀어줍니다. 앞으로 갈 때는 가슴을 활짝 열며 앉은 소자세를 해보고, 뒤로 갈 때는 등 동그랗게 말아 시선 배꼽 바라보며 앉은 고양이 자세를 해봅니다. 반대로도 원을 그리면서 골반과 허리 근육을 풀어줍니다. 이제 매트 위에 무릎 꿇고 앉아줍니다. 숨 크게 마시며 양손 깍지 껴 하늘 향해 보내주고 엉덩이 들어 오른쪽 바닥에 내려놓고 깍지 낀 손 왼쪽으로 뻗어줍니다. 오른쪽 옆구리를 스트레칭 해줍니다. 반대쪽 엉덩이 들어 왼쪽 바닥에 내려놓고 손끝은 오른쪽으로 보내봅니다. 왼쪽 옆구리 쭉 스트레칭 해주세요. 이제 정면으로 돌아와 등 뒤에서 양손 깍지 껴서 시선 하늘 바라보며 가슴 활짝 열어줍니다. 손 풀어 가슴 앞에서 깍지 껴 깍지 낀 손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등 동그랗게 말며 몸의 뒷면을 늘려줍니다. 이제 테이블 자세로 돌아가 고양이 소자세를 여러 번 반복해 볼게요. 숨 마시며 시선 하늘 소자세, 숨 내쉬며 등 동그랗게 말아 고양이 자세. 스스로의 고양이 소자세를 반복하면서 몸의 앞뒷면을 부드럽게 풀어봅니다. 이제 두 손 한 뼘 앞쪽에 내려놓고 엉덩이 낮추고 가슴 활짝 열어봅니다. 엉덩이 들어 아기 자세로 돌아갔다가 다시 상체 들어 몸을 앞쪽으로 기울이며 가슴 활짝 열어봅니다. 이 동작들을 호흡과 함께 반복해 봅니다. 반복하면서 몸의 앞면과 뒷면을 부드럽게 해보고 귀와 어깨는 긴장감을 내려놓습니다.
이제 아기 자세에서 견상 자세로 가서 무릎을 굽혀가며 다리 뒷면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이제 두 발꿈치 모두 바닥에 내려놓고 견상 자세에서 한 호흡 유지했다가 오른다리 하늘 향해 들어 오른손 바깥쪽에 내려놓습니다. 왼다리 무릎 바닥, 발등 바닥에 내려놓고 여기서 호흡하며 유지, 가능하시면 상체 숙여 내려가 볼게요. 오른쪽 고관절과 왼쪽 허벅지 앞면이 늘어납니다. 깊은 호흡하면서 자극이 되는 곳에 산소를 불어넣어 봅니다. 이제 한 손 한 손 바닥 짚어 상체 세워주고 오른손으로 오른 무릎을 밀면서 고관절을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칭 해봅니다. 오른 발바닥 떼어 발날로 유지해봅니다. 시선 뒷벽 바라보며 왼쪽 옆구리까지 늘어나는 것을 느껴봅니다. 이제 오른손 뒤쪽으로 뻗어내며 왼 무릎 접어 발등을 잡아봅니다. 왼쪽 무릎에서부터 허벅지, 고관절 앞까지 쭉 스트레칭 됩니다. 손 풀어 매트에 내려놓고 왼발 발끝 세워 내려놓습니다. 두 손 바닥 짚으며 뒤에 있는 왼발을 매트 앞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두 다리 매트 넓이 정도, 발끝은 45도로 넓혀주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며 편안한 자세를 찾습니다. 가슴 앞에서 합장해 팔꿈치로 두 무릎 밀어내며 고관절을 활짝 열어봅니다. 말라사나 자세입니다. 오른손 매트 바닥에 내려놓고 왼손 하늘 향해 들어봅니다. 오른 팔꿈치는 계속해서 오른 무릎을 밀어내며 깊게 트위스트하며 조금 더 가슴을 열어봅니다. 이제 왼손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손 하늘 향해 들며 가슴을 조금 더 옆벽 쪽으로 돌려봅니다. 계속해서 왼 팔꿈치, 왼 무릎 밀어냅니다.
손 풀어 양손 바닥 짚고 두 다리 매트 뒤쪽으로 보내 견상 자세로 돌아갑니다. 견상 자세에서 깊은 호흡 한번 했다가 반대발 하겠습니다. 왼다리 하늘 향해 쭉 뻗었다 왼손 바깥에 발 45도로 내려놓습니다. 오른다리 무릎 바닥, 발등 바닥에 내려놓고 고관절 활짝 열어 호흡하며 여기서 유지. 가능하신 분 상체 숙여 바닥 쪽으로 내려갑니다. 두 손바닥을 살짝 끌어당기며 상체가 앞쪽을 향해 뻗어나간다는 느낌을 가지며 자세 유지해 봅니다. 이제 두 손 바닥 짚어 상체 세워주고 왼손으로 왼 무릎 밀면서 시선 뒤쪽 바라봅니다. 왼발 발바닥 대고 발날로 유지하며 고관절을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칭 해봅니다. 이제 왼손 뒤쪽으로 보내 오른 무릎 굽혀 발등 잡아봅니다. 오른다리 앞면이 늘어납니다. 호흡하겠습니다. 손 풀어 바닥 짚고 뒤에 있는 오른발 오른손 옆으로 가지고 옵니다. 두 다리 매트 넓이 정도, 발끝은 대각선 방향으로 내려놓습니다. 두 손 가슴 앞에서 합장해 팔꿈치로 두 무릎 밀어내며 골반을 조금 더 활짝 열어봅니다. 이제 왼손 바닥에 오른손 하늘 향해 뻗으며 트위스트, 오른 가슴을 활짝 열어봅니다. 반대쪽 오른손 바닥에 내려놓고 왼손 하늘 향해 뻗어봅니다. 시선도 손끝 따라가며 상체를 조금 더 돌려봅니다. 손 풀어 다시 가슴 앞에서 합장해 말라사나에서 호흡하겠습니다. 손 풀어 바닥 짚고 한 발 한 발 매트 뒤쪽으로 가지고 가 견상 자세에서 호흡하겠습니다. 오른다리 하늘 향해 뻗었다 양손 사이로 가지고 와서 왼발 45도 발바닥 내려놓고 상체 세워 전사 두 번째 자세로 올라갑니다. 오른발 안쪽으로 돌려주고 등 말리지 않게 허리 숙여 내려갑니다. 두 손 매트 위에 내려놓고 가능하시다면 정수리가 바닥에 닿을 때까지 내려가 봅니다. 숨 마시며 상체 반만 들어 호흡하며 유지해 봅니다.
다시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 프리사리타 파도타나아사나. 이제 상체 살짝 들어 왼 발끝 매트 뒤쪽, 오른 발끝 대각선 방향으로 내려놓고 엉덩이 낮춰 내려갑니다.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하고 오른 팔꿈치로 오른 무릎 밀어냅니다. 그대로 엉덩이 낮춰 바닥에 앉아주고 왼무릎 접어 발바닥 허벅지에 붙여줍니다. 왼손 왼 발끝 또는 다리 잡아주고 오른손 하늘 향해 뻗으며 상체 옆으로 기울여줍니다. 시선 하늘 바라보고 오른쪽 옆구리가 길어집니다. 어깨와 목의 긴장은 내려놓습니다. 상체 세우고 두 손 매트 앞쪽에 내려놓고 두 다리 뒤쪽으로 보내 견상 자세로 돌아갑니다. 이제 왼다리 하늘 향해 뻗었다 양손 사이로 가지고 와 오른발 45도 발바닥 바닥에 내려놓고 상체 들며 전사 두 번째 자세로 갑니다. 왼 발끝 안쪽으로 돌리고 양손 등 뒤에서 깍지 껴 가슴 활짝 열며 상체 숙여 바닥 쪽으로 내려갑니다. 정수리는 바닥으로 가까워지고 깍지 낀 손은 벽 쪽으로 조금 더 밀어줍니다. 엉덩뼈는 조금 더 넓어지고 다리 안쪽에도 힘을 주어 유지합니다. 이제 상체 반만 들어 깍지 낀 손 풀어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발끝 매트 끝쪽으로 왼발 대각선으로 내려놓고 엉덩이 낮춰 내려갑니다. 가슴 앞에서 합장해 왼 팔꿈치 무릎 밀어내고 허리는 조금 더 꼿꼿이 세어봅니다. 그대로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고 왼 무릎 접어 발바닥 허벅지 안쪽에 붙여줍니다. 오른손 발끝 또는 다리 잡고 왼손 하늘 향해 보내며 상체 기울여 내려갑니다. 왼 옆구리 길어집니다. 상체 세워 두 손 매트 앞쪽에 내려두고 두 다리 뒤쪽으로 보내 견상 자세로 돌아갑니다. 무릎 바닥, 발등 바닥, 아기 자세에서 호흡합니다.
이제 천천히 상체 세워 테이블 자세로 돌아갔다가 등 대고 매트 위에 누워줍니다. 두 다리 무릎 세워 매트 넓이 정도 넓혀주고 두 무릎 오른쪽으로 기울여 오른발 왼 무릎 위에 올려줍니다. 시선은 왼쪽 바라봅니다. 왼쪽 허벅지 앞면이 늘어납니다. 다시 무릎 세워 정면으로 돌아왔다. 이제 두 무릎 왼쪽으로 넘겨봅니다. 왼발 들어 오른 무릎 위에 올려두고 오른쪽 허벅지 앞쪽을 쭉 늘려봅니다. 다시 무릎 세워 정면으로 돌아오고 이제 가슴 앞에서 두 다리를 꼭 끌어안아 줍니다. 호흡하면서 허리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이제 손 풀어 다리 앞쪽으로 뻗었다가 두 무릎 접어 발바닥을 마주보게 하고 두 무릎 양쪽으로 넓혀줍니다. 두 손 배 위나 편안한 곳에 내려놓고 깊은 호흡하면서 잠시 휴식하겠습니다. 눈도 부드럽게 감아줍니다. 호흡을 통해 고관절과 엉덩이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골반을 조금 더 열어봅니다. 이제 두 다리 천천히 매트 앞쪽으로 뻗어주고 손발 꼼지락꼼지락 근육을 깨워줍니다. 양손 깍지 켜 하늘로 보내며 기지개도 길게 켜봅니다. 이제 무릎 접어 편안한 쪽으로 돌아 누워 천천히 상체 세워 매트 위에서 앉은 자세로 만나겠습니다.
숨 한번 크게 마셨다. 크게 내쉽니다. 오늘도 매트 위에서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떼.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나 지인 그리고 가족에게도 공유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매트 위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